어이 귀여워, 어이 귀여워. 어이 착하지. 너 저기 엄청 짖고 있는 개들한테서 나 지켜줄 수 있어? 예, 4일차 아침입니다. 오늘은 천안에서부터 조치원역까지 한 33km 정도 걸을 거고요. 어제 하루 푹 쉬어줘가지고 지금 다리 컨디션이 훨씬 좋아졌어요. 이제 제가 여행 일정을 원래 7박 8일로 잡았는데 거의 다 루트들이 막 45km, 뭐 50km 그런 식으로 짜여져 있었거든요. 근데 하루에 한 40km 이상 걸으니까 진짜 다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힘들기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일정을 좀 바꿔가지고 7박 8일 일정을 11박 12일, 좀 빨리 가면은 10박 11일 정도로 늘렸어요. 그래가지고 무리하지 않고 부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푹 쉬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어쩌긴 해야지! 오늘도 어김없이 가다가 진짜 한식 뷔페는 못 참겠습니다. 4일차 점심은 또 한식 뷔페 가겠습니다. 계속 걸어가면서 느끼는 건데 이 버스 정류장의 고마움에 대해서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가다 보면은 군데군데 사이사이에 평상이 있긴 한데 찾으려고 하면 없고, 그렇다고 아직 조금 아직 쉴 때는 아닌데 싶다 보면 있는 게 평상들이거든요. 근데 버스 정류장에는 지도에도 나오고 어느 정도 걷다 보면 금방금방 나와서 앉아서 다리도 마사지 해주고 하면 되게 좋은 곳 같습니다. 와, 근데 아까 방금 밥 먹고 여기까지 한 100m 정도 걸어왔는데 갑자기 오른발, 발 여기 날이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 여기가 지금 상당히 아프네요. 신발끈을 너무 꽉 조인 것 같기도 해서 살짝만 풀긴 했는데 이제 이쪽 무릎은 좀 많이 괜찮아졌는데 이제 발바닥이 말썽이네요. 한 3일 걸어보니까 몸이 힘들다기보다는 정신이 조금 힘들어요. 딱 밥 먹고 조금 쉬다가 걸을 때 배가 불러가지고 잠이 오거든요. 근데 많이 걸어야 되니까 근데 또 음식을 조금만 먹을 순 없어요. 평소보다 조금씩 더 먹는 것 같은데 한 1시간 동안은 사실 잠과의 전쟁입니다. 걸어가다가 그냥 평상 보면 누워서 1시간 자고 싶어요. 근데 오늘부터 가는 길은 다 30km대 길로 일정을 변경했기 때문에 가다가 어디 평상에서 누워서 뭐 한 30분이든 1시간이든 쉬었다가 편안하게 가겠습니다. 다리 아픈데 뭐 어떡해요. 뭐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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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낫는 것도 아니고 어떡하죠? 해야지!
조금만 더 쉬다가 출발하려 했는데 바로 옆 공장 사장님이 제가 궁금하셨는지 말을 걸어주셨습니다.
<laughs> 예, 진주까지 갑니다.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 진주?
네.
첫 저거 치고는 너무 빡신 거 아니에요?
이거요?
어디 서울에서 가시는 거 아니면?
네, 서울에서부터 왔어요.
그래도 많이 오셨네.
네. <laughs>
오늘은 목표가 어디예요?
오늘 이 목표가 조치원역?
아, 조치원요?
네. 사실상 20km면 차 타고 가면 한 20분이면 가잖아요.
그러죠.
근데 저 그 지도 보니까 5시간 걸리더라고요.
그러죠.
아, 5시간 더 걸어가야 돼요. 아, 이렇게 많이 있어요.
우리는 손님 이거 커피, 캔커피가 이거밖에 없네. 요거 요 한 종류니까 그 물이랑 그 가면서 목마를 때 잡수고.
이거요. 예. 예.
이니 화이팅!
감사합니다. 지금 계속해서 산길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가 어딘지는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근데 비 맞으면서 걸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와, 이런 거 하나하나 다 감싸려면은 농민분들이 얼마나 고생하실지. 이것도 쉬운 게 아니네요. 제가 걸어온 길입니다. 많이도 왔다. 많이도 올라왔어. 이쪽도 오르막 같은데 이제 추석도 다가오니까 벼들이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있어요. 농민분들이 얼마나 고생하셨을지 수고가 많으십니다. 그 비난 양파하고 칭찬 양파 그런 거 있잖아요. 칭찬 들으면 더 잘 자라고, 잘 자라서 이 논 일궈내신 분 풍년 되시라고 칭찬 한번 해주고 가겠습니다. 네가 최고야! 짱! 너네들은 멋져. 너네 너무 이쁘다. 사랑해. 고마워. 강아지가 한 마리 오네요. 너는 전투력이 몇이니? 짖으면서 안 오는 거 보니까 너 전투력 얼마 안 되지? 쓰다듬어 줄까? 거기로 오라고? 나 이 길 가야 돼. 쓰다듬어 줄까? 어이 귀여워, 어이 귀여워. 어이 착하지. 미안해. 먹을 건 없어 근데. 너 저기 엄청 짖고 있는 개들한테서 나 지켜줄 수 있어? 가자. 가보자. 화내지 마. 그냥 지나가는 거야. 너 고마워. 든든하게 지켜주는구나, 가운데서. 믿고 있었다고. 저는 들개들을 조심하라 했는데 솔직히 골든 리트리버면 들개라고 하기는 좀 애매하지 않나요? 저는 개를 많이 좋아합니다. 개를 막 그렇게 엄청 무서워하지도 않고요. 들개에 물리면 어떡하는 그런 걱정도 있긴 한데 웬만한 개들은 그냥 묵묵하게 지나가면은 굳이 물지도 않더라고요. 예, 어릴 때부터 이런 시골에서 자라가지고 그런 개들을 많이 봐서 그런가 그냥 천천히 다가가서 손 내밀면은 개들도 다 쓰다듬어 달라고 합니다. 물론 너무 막 대책 없이 다가가면 안 돼요. 근데 굳이 제가 날 무조건 공격한다는 그런 경계심을 가지고 다가가지 말고, 아까 제가 한 것처럼 가만히 서서 전투력 측정 조금 한 다음에 쟤는 전투력이 낮다 싶으면 쓰다듬고, 쟤는 좀 전투력이 높아 보인다 싶으면은 그냥 입 다물고 가던 길 가면 됩니다. 그냥 제 경험상으로는 그렇게 하면 개들이 잘 안 물어요.
올라가다가 저수지가 있어서 쉬면서 우비도 있고 좀 이따가 가려고요. 와, 이런 걸 입어본 지가 마지막으로 언젠지도 잘 모르겠네요. 입은 지 한 5분도 안 됐는데 벌써 더워요. 벌써. 왜 지금 비가 오냐고요. 에! 비 와도 어쩌겠어요 뭐. 해야지! 빗길에 지금 등산을 하고 있어요. 끝이 안 보이는데 저기까지만 가면 정상일까요? No! 너 정상이니? 일단 난 비정상이긴 해. 네이버 지도로 볼 때는 이게 33km 조금 더 되게 나왔는데 카카오맵으로 하니까 31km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왜 한 2km 정도나 더 빠지지? 개꿀이다 하고 카카오맵 이 안내해 주는 곳으로 왔는데 산이에요. 잠깐만요. 내려가야 돼요? 올라가야 돼? 예, 올라가야 되네요. 하하! 행복하다! 후후! 막 그런 말 있잖아요. 등산 동호회 같은 거 하면은 불륜 같은 거 일어나고 그런다고. 근데 저 지금 좀 많이 힘들어가지고 이 내려가면 서지도 않을 것 같은데 불륜이 또 가능한가 보네요. 일단 저는 안 됩니다. 저는 일단 등산 동호회 들어가지도 못할 것 같아요. 저는 산이랑 별로 친해지고 싶지가 않습니다. 이제 앞으로 얼마나 산을 넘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어떡해요. 해야지. 이 길이 맞나? 이게 뭐 맞는데? 왜 맞지? 여기로 가라고? 어?
지도가 안내해준 길이 의심스럽긴 했지만 정말 아마존을 뚫고 가는 느낌으로 풀숲에 헤쳐가다 보니 내려가는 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장비 체크. 태극기, 야전 깔개, 이상무, 걸어서 진주까지, 슬리퍼, 이상무, 황인이, 이상유. 아까 말했죠. 전투력 측정법. 첫 번째, 짖냐 안 짖냐. 일단 짖어요. 두 번째, 목줄이 묶여있냐 안 묶여있냐. 저 은색깔 말뚝에 묶여있네요. 저놈의 이동 반경은 뭐 얼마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요쪽 길로 가면 돼요. 요쪽 길로. 저 친구가 여기서 더 나오지 못해요. 갑니다. 봐봐요, 봐봐요. 그냥 지나가면 안 물어요. 빨간데. 여러분, 뿔이 났어요, 제가. 헤헤. 여기 뽑으면 됩니다.
힘들게 올라왔지만 내리막길은 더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잘 포장된 길이어서 30분 정도 걸어가다 보니 하산할 수 있었습니다.
조치원역 쪽에 다 왔는데 보도블럭에 너무 멋있는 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청춘의 사전에 실패란 말은 없다. 청춘은 뭘 해도 멋있는 것이다. 딱 저한테 어울리는 말이네요. 좋았다면 추억이고 나빴다면 경험이다. 다 청춘을 응원하는 말이네요. 29살 9월이면 사실 이제 한 29.8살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큰 도전이라 생각하고 한 건데 저런 응원의 말이 있으니까 아직 그래도 9월이면 청춘 3개월 남았어요. 20대. 내 동네가 깔끔하네요.
지금 시간이 6시 39분. 사실상 그 산만 안 탔으면은 6시 전에 왔습니다. 이렇게 조치원역에 도착했습니다. 잘 씻고 내일 출발해야지.
4일차 정산입니다. 지출은 총 7만원 사용하였고요. 워치로 측정한 걸음걸이는 41km보다 조금 더 걸었네요. 4일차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5일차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